아니 챌린지가 아니 뭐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. 챔피언십 챌린지, 솔로 showdown 챌린지, 듀오 showdown 챌린지. 지금 뭐 챌린지가 그냥 어, 무수히 쏟아지고 있습니다. 근데 레전드인 거는 그 많은 챌린지 중에서 성공한 챌린지가 단 하나도 없다는 거. 어, 오늘은 진짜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성공할 때 됐어. 오늘은 멋있게 대형 상자까지. 아니 이게 뭐 시, 어렵지 않은데 <laughs> 그러니까 요즘 안 되지. 어쨌든 오늘 대형 상자까지 한번 먹어보는 걸로. 오늘은 다르다. 야야야, 잠수한다 잠수한다 잠수한다. 야, 잠수한다. 오케이, 피해주고. 타이밍 나이스 타이밍. 어, 다행이다. 야, 저 잠수 타는 거 봐, 씨. 휴. 진짜 우리 팀으로 만나면 어떨까 싶지만 솔직히 상대방으로 만나면 고맙긴 해. <laughs> 어, 상대방으로 만나면 고맙긴 해. 꽁, 꽁, 꽁승이니까. 일 대 영이라 쉽지 않구만. 일단 빠따 한번 선 빠따 날려주고요. 뒤로 빼, 뺐다가 여기서 슬쩍 틈 사이. 어? 이게 들어가네? <laughs> 어, 이게 들어가네? 들어갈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. 빠따. 어우씨. 어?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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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 그냥 몸빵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기. 어, 좋아요. 이승. 나 왜 이래 왜 이래. 어, 와 와 와. 왜 이래 왜 이래. 레드 와이파이. 레드 와이파이 미쳤나. 왜 이러는 건데 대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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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야, 레드 와이파이 언제 끝나 이거. 어, 근데 뭔가 되고 게임이 되긴 하는데 나? 어, 때리고 있어. <laughs> 때리고 있긴 해요. 쓱 들어가서. 야, 되게, 야, 게임이 된다? 야, 잡고, 그치? 게임 되고 있는데? 오케이! 뭐야? <laughs> 아니, 레드 와이파이인데 뭔가 약한 레드, 레드 와이파이라 해야 되나? 게임이 되긴 해. 이 상태로 해도 되겠는데? 오, 들어가. 그냥 들어가서? 어. 아, 뭐야, 언제 풀려. 아, 나갔다 와야겠다, 이거. 어쩔 수 없다. 야, 풀리질 않네, 렉이. 어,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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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제발 넣어줘. 제발 넣어줘! 그렇지. 아, 레드 와이파이가 억까했지만, 그래도 사 승 영 패. 응?
음? 음? <laughs> 에? 야, 이걸 못 넣어 너네? 너희도 참, 야, 아, 아, 씨. 야, 그래도 먹히네. 하... 어? 쟤 진짜 뭐하냐? 가족 오락관이냐? 야, 이번 판은, 하, 씨. 야, 이번 판은, 아, 할 말이 없다. 이번 판은 그냥 할 말이 없다. 어, 할 말이 없어. 어? 갑자기 이 패를 해버린다고? 이쪽으로 공 한번 날려주기. 그렇지, 스투 잡고 그리프까지 잡고. 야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야, 캐리. 야, 너무 야무지게 뚫었죠. 그렇지, 그렇지. 야, 또 비비 자신 있거든. 잠깐만. 어, 좋아, 좋아. 잡고 잡고, 그렇지. 야, 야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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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확실히 나는 삼 대 삼 챌린지가 더 편하다. showdown 챌린지보다는. 음. 자, 칠 승 이 패. 어? 야야야, 뭐해, 뭐해. 어휴. 야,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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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나 몸빵, 몸빵하게, 몸빵하게, 몸빵하게 들어가. 아, 오, 나이스. 뭐야, 어떻게 넣었어? 아, 일단 진짜, 야, 어떻게 넣었냐? 뭐, 보지도 못했네. 맞다. 맞다. 공 날려주고, 그렇지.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제발 얘들아, 할 수 있어. 내가 몸빵할게. 너 넣어. 그렇지. 아, 어, 크로 치워주기. <laughs> 크로 그냥 날려버려, 그냥. 오케이, 팔 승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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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이제, 이제. 야, 상자, 상자, 상자다. 야, 오랜만이다, 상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. 오늘은 진짜 깔끔하게 팔 승 이 패로 끝내자. 어, 잠깐만. 어, 야, 이거 사네. 야, 잠깐만, 왜 이래, 왜 이래. 어떻게 된 거야, 어떻게 된 거야. 우리 팀 어떻게 된 거야. 어떻게 된 거야. 괜찮은 거지? 잡고. 어림도 없, 어, <laughs> 진짜. 어, 잘 쏘는데, 대포. 어, 에임 좋은데. 일단 뭐 이기고 있어가지고 그냥 버티면 되거든요. 오랜만에 챌린지 대형상자 맛 좀 보자. 어우씨. 어우씨, 어우씨. 어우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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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씨. 이번에 안 당한다, 이 자식아. 이번에 안 당해. 이번엔 안 당하지.
이번엔 이번에 안 당하죠. 오케이. 가자, 대형상자. 야, 얼마만에 맛보는 챌린지 대형상자냐. 에헤, 오랜만이니까 맛있는 거 주겠지? 어? 어림도 없다네요. 다음 판에 주겠지 뭐. Showdown 챌린지에서 얼마나 서러웠냐 지금까지. 일단 뚫어주고. 여기 다 뚫었는데? 패스 안 되나? 놔줘 놔줘 놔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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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. 그냥 깔끔하게 그냥 싹 뚫어버리기. 좋아요. 좋아. 그래, 이거야. 야, 여기 비었어 비었어 비었어. 여기 비었어. 공 주면 되는데? 끝났네. 끝났다 끝났다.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. 슉. 빨리 넣어. 오케이. 나 진짜 오랜만에 챌린지, 챌린지 성공하는구나. 자, 이렇게 해서 십 승 이 패로 챌린지 성공해주면서 대형상자에서 아이 뭐 아무것도 안, 안 뜨긴 했지만 그래도 <laughs> 뭐 오랜만에 챌린지 성공했으니까 그거에 의의를 두자고. 어, 이번 영상 끝.